요즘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양도세 안 나오는 줄 알고 집 팔았는데 2억이 나온 거예요. 난 진짜 안 나오는 줄 알았어. 분명 뉴스도 봤고 정책이 바뀌어서 양도세가 뭐 비과세가 되고 규제 지역이 풀려서 뭐 비과세가 되고 다 봤는데 양도세가 2억 나왔어요. 이런 분들 엄청 많습니다. 미치는 거죠. 여러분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잘만 알고 있으면 2억 낼 걸 안 낼 수가 있어요. 지금 같은 시기는 주택 매수 매도하면서 양도세 1원이라도 내면 너무 아까운 시기입니다. 양도세를 안 내야 할 시기예요. 오늘 여러분들 영상 잘 보시고, 여러분은 양도세를 안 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양도세가 나오는 일들이 요즘 비일비재하니까 주의해서 보시고 절대 내는 일 없게끔 잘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매수할 땐 조정 대상 지역이었어요. 근데 이번 정부 들어와서 조정 대상 지역에서 풀려서 비규제 지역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매도하면 2년 실거주를 해야 양도세가 비과세 되나요? 아니면 이제 비규제 지역이니까 실거주 안 해도 그냥 보유만 2년 해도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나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가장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세금 질문이에요. 자, 또 많이 하시는 질문이, 제가 일시적 2주택을 하려고 하는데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일시적 2주택을 이렇게 할 때 첫 번째 주택을 매수하고 나서 1년 뒤에 두 번째 주택을 매수하고 그로부터 1년 이내에 첫 번째 주택을 팔고 이 비주택으로 전입을 해야 되는 이 요건, 이게 약간 바뀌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정확히 어떻게 바뀌었나요? 전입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하시고요. 또 이번엔 분양받은 케이스인데 더 복잡하죠. 자, 청약이 된 거예요. 청약. 청약이 조정 대상 지역을 청약을 받은 거예요. 뭐 수도권은 다 조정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조정일 때 받았어요. 근데 당첨돼서 계약할 때는 조정 지역이었는데 입주할 때가 되니까 이게 풀린 거예요. 지금 이런 곳들이 엄청 많죠. 수도권 거의 대부분의 지역과 뭐 광역시 등등. 풀려버렸네? 나는 나중에 이걸 팔 때 비과세를 받으려면 내가 비규제 지역일 때 입주를 했으니까 2년 보유만 하면 되나? 아니면 계약을 할 때는 조정 대상 지역이었으니까 거주를 2년 해야 되는 건가? 이게 당첨됐을 때 기준인가? 입주할 때 기준인가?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양도소득세 비과세 여부를 판단을 하느냐? 자, 좀 더 복잡한 걸 볼까요? 일시적 2주택이 분양권이 껴있는 경우 이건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죠? 일시적 2주택을 하는데 이게 주택이 아니에요. 두 번째 주택이 정확히 주택이 아니라 분양권인 경우, 이건 또 이게 일시적 2주택 되나? A주택을 사고 나서 1년 후에 분양권 하나 사고 3년 이내에 A를 팔면 이게 일시적 2주택으로 인정이 되나? 일단은 지금은 분양권은 주택 수에 포함하는 정책을 하죠. 분양권도 일단 주택 수에 포함은 되는데 혜택, 일시적 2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 이거 궁금해하시죠? 이거 됩니다. 이거 돼요. 분양권도 마치 주택처럼 일시적 2주택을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헷갈려하시는 양도소득세에 대한 모든 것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도 실거주 2년 안하고 비과세 받는 방법, 그리고 의외로 2주택자도 세금을 안 낼 수 있다. 내가 여기에 대해서 즉각 즉각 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하나 알아봅시다. 요건 쉽죠? 요 정도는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내가 매수할 때는 조정대상 지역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서울의 마포구에 내가 집을 산 거예요. 2021년 4월에 집을 산 거예요. 이때는 마포구가 조정대상 지역이었습니다. 심지어 투기과열지구였죠. 투기과열지구일 때 집을 샀어요. 집을 사면서 내가 2년 실거주를 해야 나중에 팔 때 비과세가 되겠구나. 내가 양도세를 안 내려면 2년 실거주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집을 샀어요. 근데 어떤 사정이 있어서 실제로 실거주를 하지는 못한 거예요. 전세를 주고 갭투자를 하게 됐어요. 나중에 실거주를 해야겠다. 언젠가는 실거주를 하자. 이런 생각으로 집을 사놨는데 비규제 지역이 된 거예요. 지금 마포구는 비규제 지역이 됐죠. 이러니까 궁금한 거예요. 내가 만약에 2023년 4월에 집을 팔면 2년을 보유했잖아요. 그쵸? 여러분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비규제 지역에서는 2년 보유만 하면, 2년을 보유만 하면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죠. 그죠? 2년 보유만 하고 팔면. 그러면 지금 마포구는 비규제 지역이니까 내가 지금 집을 팔아도, 이번 달에 팔아도 딱 2년 보유했으니까 비과세가 되는 거네 라는 생각이 들었다가, 근데 또 아닌가? 이걸 매수할 때는 어쨌든 투기과열 지구였잖아요. 조정대상 지역이었잖아요. 그때 기준으로 보면은, 매수할 때의 기준으로 보면 어쨌든 2년 이상 실거주 조건이 있는 것 같은데 실거주를 이걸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말아야 되는 건가? 이게 궁금한 거죠. 이건 뭐 조금만 검색을 해보셨으면 아실 텐데, 자, 이때의 비과세는 이런 식으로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규제로 바뀐 경우는 양도세 비과세를 판단하는 기준이 매수 시점입니다. 매수 시점. 매수 시점의 조정대상 지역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자, 지금 마포구는 매수 시점의 조정대상 지역이었죠. 그렇죠? 매수 시점에 비규제 아니었죠. 지금 비규제고 매수 시점에는 조정대상 지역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 2년 이상 보유하면서 거주까지 해야 되는 조건을 만족해야 양도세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자, 많이들 아시죠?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매수할 때의 상태만 보면 됩니다. 매수할 때 비규제였어요. 그러면은 2년 이상 보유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실거주를 해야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가 궁금하시면 매수할 때 규제 지역이었냐 아니냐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이 케이스 1번 질문에 대한 답은 실거주 안 하면 양도세 비과세 안 된다. 실거주 해야 비과세 됩니다가 답입니다. 이것과 연계해서 알아보는 두 번째 질문. 이건 약간 생소하실 텐데, 조정지역일 때 매수를 했어요. 매수 타이밍만 뭐라고 했죠? 매수 타이밍이 조정지역이었어요. 그럼 반드시 2년을 실거주해야 양도세를 안 낸다. 양도세가 비과세다 라고 방금 제가 그랬는데, 그럼 맞네요. 반드시 2년 실거주해야 양도세 안 내는 거 yes. 정답은 yes인 것 같지만 또 약간 예외가 있습니다. 이게 서울 말고 예를 들어서 경기도의 뭐 수원이나 군포나 의왕 같은 지역들은 2020년 6월 이럴 때 조정대상 지역이 된 곳들이 있거든요. 무조건 yes는 아닌 게 예외가 좀 있어요. 대부분은 이게 맞아요. 대부분은 조정지역일 때 샀으면 실거주 2년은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조정대상 지역일 때 매수를 했는데도 실거주를 안 해도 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2017년 8월 2일 전에 취득하신 분들, 이전에는 이 실거주 요건 자체가 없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뭐 투기과열지구고 조정대상 지역이고 뭐 어디서 집을 사도 뭐 실거주를 해야 양도세가 비과세 됩니다, 이런 조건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내가 집을 산 지 한 6년 정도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서울 강남에 집을 샀어도 그냥 팔면은 비과세 조건이 되는 거예요. 은근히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본인이 비과세인데 비과세인지를 몰라서 세금 신고하신 경우 있더라고요. 나 세금 내야지 그러면서. 아닙니다. 2017년 8월 2일 전에 취득하신 분들은 아예 실거주 요건 자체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조건은 2017년 8월 2일부터 만들어진 조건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2017년 8월 2일 이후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아까 첫 번째 케이스에서 봤던 것처럼 매수할 때 조정지역이면 실거주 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요거는 이전에 매수하신 분들께만 해당하는 얘기였고, 자, 그리고 아까 잠깐 봤던 이 질문 요거 한번 풀어가 볼게요. 여러분, 일시적 2주택이라는 제도는 아시죠? 기본적으로 요런 게 일시적 2주택이에요. 내가 주택 A를 가지고 있었어요. 요거를 이제 매수하고 나서 1년 이상이 경과한 후에, 바로 다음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1년 정도는 지나고 나서 두 번째 주택을 산 거예요. 그러면 2주택인 건데 사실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2주택자가 되는 거고요. 2주택자는 양도세 비과세라는 게 없습니다. 무조건 과세예요. 과세. 무조건 양도세 내야 되는 거예요. 가끔 본인이 2주택인데 양도세 비과세 되는 줄 알고, 저는 실거주도 했고 2년 보유했으니까 비과세죠? 아닙니다. 그건 1주택자가 비과세가 되는 거고요. 2주택자부터는 양도세 비과세라는 건 없어요. 은근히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자, A주택 사고 1년 후에 B주택을 사면은 2주택이 돼요. 2주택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3년 이내에 첫 번째 주택을 팔잖아요. 그럼 이걸 이게 2주택이었는데 그냥 1주택만 보유했던 걸로 친다. 쳐주는 게 그게 일시적 2주택입니다. 분명히 2주택인데 1주택으로 쳐. 이게 일시적 2주택이에요. 많이들 아시는 제도죠. 이 조건을 잘 지키면 분명히 주택을 두 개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주택으로 처리를 해서, 자, 1주택은 뭐가 가능하다? 비과세가 가능하다. 얘를 이제 2년 이상 보유만 하면 그건 지켜야죠. 이 A주택을 매수해서 매도할 때까지의 총 기간이 2년 이상은 돼야겠죠. 이건 기본 조건이니까. 그걸 지킨 상태에서 1년 후 매수, 3년 내 매도만 잘하면 일시적 2주택이라고 해서 1주택으로 봐준다. 그래서 비과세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이건 비규제 지역일 때 얘기고, 내가 알기로는 그 조정대상 지역은 이게 3년이 아니라 1년 아닌가? 1년 이내에 매도해야 되는 조건이 있지 않아? 그리고 또 요 주택에 또 전입해야 된다는 조건. A주택 매수하고 나서 B주택을 샀어요. 이거를 이제 일시적 2주택으로 해서 1주택자로 인정을 받으려면 3년이 아니라 A를 1년 내에 매도하고 매수한 주택에 전입까지 해야 된다. 이런 조건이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이유는 원래 이랬었어요. 원래는 지난 정부까지 이렇게 빡세게 운영을 했었죠. 지금은요. 지금은 이거 다 풀렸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나요? 정확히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좀 헷갈려 하시는데 그냥 똑같아졌습니다. 비규제 지역이나 규제 지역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냥 통일됐어요. 즉 현재는 일시적 2주택 제도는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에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두 번째 주택을 1년 후에 매수하고 첫 번째 주택을 3년 이내에 매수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얘는 1주택으로 인정해주는 거예요. 이게 규제 지역이든 비규제든 투기 과열지구든 뭐든 이 조건만 만족하면 일시적 2주택으로 인정해주는 겁니다. 그래도 규제 지역이면 약간 더 뭔가를 해야 되지 않나요? 없어요. 그런 게. 현재는 그렇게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일시적 2주택 하기가 되게 쉬워졌죠. 되게 쉬워요.
자, 앞으로 아마 이 일시적 2주택 같은 경우는 상당히 대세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A주택 매수했어요. 1년 뒤에 B주택을 매수해요. 이 A주택을 언제 팔아요? 3년 이내기 때문에 얘 매수하고 나서 다음날 팔아도 돼요. 다음날. 그쵸? 그래도 일시적 2주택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시적 2주택은 인정이 되지만 비과세는 안 되는 겁니다. 왜? 얘를 산 지 1년 만에 B를 샀는데 그 다음날 얘를 팔면 A주택의 보유 기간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1년 하고 1일이 되는 거죠. 1년 1일. 그쵸? 이 자체로만 보면 매수해서 1년 하고 하루 지난 다음에 얘를 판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면은 일단 보유 2년 기간을 못 채웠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시적 2주택은 인정이 되는데 이것도 기본적으로 1주택자가 지켜야 할 비과세 조건을 못 맞췄죠. 그러니까 일시적 2주택이 되면 이거를 1주택으로 봐주는 건데 1주택자도 2년은 보유해야 비과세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2년은 보유해야 돼요. 일단 보통 이제 일시적 2주택으로 좀 적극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얘를 이제 한 1년 지나서 팔죠. 그러니까 A주택 매수하고 1년 뒤에 B주택 사고 또 1년 뒤에 A를 팔면 A를 총 몇 년 가지고 있었어요? 2년 가지고 있다 파는 거죠. 그러면 비과세가 되죠. 그리고 얘를 팔자마자 어떻게 해요? C를 사요. 얘를 팔자마자 C주택을 샀어요. 그러면 지금 B주택을 매수하고 나서 1년 뒤에 A를 팔면서 C를 샀죠. 그렇죠? 그럼 A주택을 비과세로 매도하자마자 B주택 하나 남았잖아요. 요거 하나 남은 상태에서 C를 샀어요. 그러면 C는 B주택 매수 후 1년 경과해서 딱 C를 산 거죠. 또 이게 일시적 2주택 조건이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얘를 이제 사고 나서 또 B를 파는 거예요. 아까 마찬가지로 B도 딱 2년 보유하고 나서 파는 셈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계속 1년 후에 사서 1년 안에 다시 매도하고, 그러면서 매도하자마자 또 사고 세 번째 걸, 그리고 또 1년 뒤에 B를 팔면서 즉시 D를 매수하고, 또 1년 뒤에 C를 팔면서 즉시 E를 매수하고, 또 1년 뒤에 D를 팔면서 즉시 F를 매수하는 식으로 1년마다 집을 하나 팔고 하나 사는, 1년마다 매도 매수를 하는 방식으로 무한정 일시적 2주택을 활용하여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다. 취득세 중과가 없고 양도세가 계속해서 전부 다 비과세. 난 분명히 1년마다 매수 한 건과 매도 한 건을 해요. 근데 양도세는 한 푼도 안 냅니다. 이 방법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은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알아두시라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헷갈리는 거, 분양받으신 분들 있잖아요. 내가 분양을 받았어요. 청약을 해가지고 당첨됐어요. 신축을 분양받았어요. 또는 분양권을 샀어요, 내가. 이때는 조정 대상 지역인 곳을 분양권을 사거나 당첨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보통 당첨되고 나서 3년 걸리죠. 3년 후에 완공돼서 입주를 하는데 입주할 때 보니까 지금은 거의 다 비규제 지역이니까 비규제가 된 거죠. 나는 원래 처음에는 당첨됐을 때는 조정지역이어서 나중에 들어가서 2년 거주해야겠다, 2년 거주하고 2년 뒤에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비과세 받아야겠다 요거였는데 계획이 지금 비규제 지역인데 2년 보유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근데 아까 보니까 아까 케이스 1번에서 뭐랬어요? 케이스 1번에서 그랬잖아. 매수할 때 조정 대상 지역이었으면 팔 때 조정 풀려도 매수할 때 기준이기 때문에 2년 실거주를 해야만 된다. 2년 실거주를 안 하면 세금을 내야 된다.
아, 요것도 그러면은 비슷하겠다. 뭔가 요때가 중요하지 않을까? 요때가? 그래서 실거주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실거주를 해야만 비과세가 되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주택의 취득 시점은 언제냐면은 이때가 아닙니다. 이때 분양권을 산 거지 주택을 산 게 아니죠. 이 주택의 취득 시점은 입주하는 시점이 취득 시점이에요. 완공돼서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 그게 취득 시점입니다. 정확히 그러니까 취득 시점의 상태를 보는 거예요. 이 주택의 취득 시점에 비규제였냐 규제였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를 봅니다. 그래서 입주할 때 비규제면 거주 필요 없어요. 2년 보유만 하면 돼요. 그러면 비과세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원리가 똑같은 거예요. 아까 케이스 1번도 매수할 때, 즉 주택의 취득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으면 양도세가 2년 실거주를 해야 되는 거였고요. 취득할 때 비규제였으면 실거주 안 해도 되는 거였고요. 똑같죠? 주택을 취득할 때 이때 규제냐 비규제가 중요해요. 취득 시점에, 주택 취득 시점에 비규제이기 때문에 2년 거주 요건은 없다. 자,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반대로 그러면 정반대 케이스죠. 내가 분양권을 당첨됐을 때 계약할 때는 또 비규제였다가 입주할 때는 또 규제가 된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 예를 들어 내가 의정부에 있는 주택을 2019년도에 당첨이 돼서 이때는 비규제였어요. 근데 22년도에 입주할 때 되니까 이때는 또 규제 지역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풀렸어요. 지금은 풀렸어요. 지금은 또 비규제예요. 그렇죠? 의정부가 지금 비규제죠. 그러면 나는 주택을 취득할 때 하필이면 이때만, 그러니까 이때도 비규제, 당첨될 때도 비규제, 지금도 비규제인데 이 등기 칠 때만 규제였네. 환장하겠네. 딱 이때만 규제 지역이어서 내가 2년 실거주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너무 억울한데? 실거주 안 하면 안 돼요? 안 해도 됩니다. 이것도 분양권이라 특이한 경우인데 이게 또 이렇게 좀 억울한 경우에는요, 약간 내가 억울하다, 나 분명히 내가 비규제일 때 했거든? <laughs> 내가 계약서에 사인하잖아요. 사인했거든. 내가 비규제 지역인 거 보고 사인했거든? 나중에 보니까 규제거든. 이럴 때는 이 계약 시점을 또 봐줍니다. 솔직히 이건 억울하니까 이 계약서를 쓸 때 이때 무주택이었고 주택이 없었고 비규제 지역에 계약서를 쓴 거라면 이게 등기 칠 때 규제 지역이 돼도 그냥 비규제 해라. 비규제 지역으로 봐서 2년 보유만 하면 돼요. 자, 조금 더 이제 어려운 거 좀 해볼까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죠. 이것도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일시적 2주택으로 뭔가 하려고 하는 건데 일시적 2주택 같이 생기긴 했어요. 1년 경과 후 취득해서 3년 이내 매도. 근데 뭔가 지금 이게 다르죠? 아까 우리가 봤던 일시적 2주택과는 뭐가 달라요? 이 가운데가 주택이 아니라 지금 분양권이네요. 그죠? 이 분양권도 일시적 2주택처럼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는 건가? 이것도 그러면은 1주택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는 건가? 일단 분양권 자체는 지금 세법상 주택으로 처리를 해버리기 때문에 분양권은 주택 아니지 않나요? 어차피 이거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테고, 이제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것도 일시적 2주택으로 봐줍니다. 그래서 비과세 가능해요. 마치 그냥 분양권을 주택처럼 사고 얘 팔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 3을 보면 국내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그 분양권을 취득을 했는데, 분양권을 하나 가진 상태에서, 주택 하나 가진 상태에서 취득을 했는데 그 분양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 이내에만 요 주택, 종전주택이에요. 요거를 양도를 해버리면 이걸 이제 1세대 1주택으로 봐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것까지 찾아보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이 그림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능하다.
심지어 여기서 한 발 더, 3년을 경과하는 경우, 원래 3년 이내에 팔아야 일시적 2주택 아니에요, 그죠? A를. 근데 보니까 내가 원래 내 계획은 뭐였냐면, 원래 내 계획은 얘를 가진 상태에서 얘를 산 이유가 뭐냐, 이거 입주하려고 샀는데 당장 입주가 안 되잖아요. 분양권이니까. 보통 분양권이 주택이 되는데 3년 이내가 걸리죠. 이내. 그죠? 이게 방금 당첨된 분양권이면 3년 걸릴 거고요. 지금 아파트가 막 올라가고 있는 곳이면 1, 2년 안에도 입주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만 좀 이 주택을 유지하고 있다가 요거 입주할 때 얘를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 분양권의 건설에, 공사에 뭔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당연히 3년 이내에는 이게 완공돼서 얘를 팔 줄 알았는데 여기 입주하면서 이게 한 4년 걸리는 거예요. 요즘 뭐 자재값이 올라가지고 이렇게 공사 중단돼서 4년씩 걸리는 아파트들이 꽤 많죠. 이런 케이스가 생겼을 때 나는 얘를 매수를 해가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입주하려고 했는데 3년 이내에 얘는 팔아야 돼요. 근데 보니까 이게 아직 완공이 안 됐어. 3년 지났는데 얘는 아파트가 안 돼 있어요. 분양권이에요. 나는 근데 집을 팔아야 돼요. 얘는 팔아야 되고 이건 완공이 안 됐고 들어가 살 집이 없는데? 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분양권인 경우에는, 이게 주택인 경우에는 안 되지만 이게 분양권인 경우에는 그걸 좀 봐줍니다. 자, 나라에서 그런 거예요. 자, 너가 여기에 진짜 입주할 거면, 이거 완공돼서 진짜 입주할 거면 내가 3년 지나서 이거 팔아도 오케이, 인정해줄게. 언제까지 인정해주냐면은 일단 얘가 완공될 때까지 내가 기다려줄게 이거예요. 아직도 이 분양권이 완공이 안 됐어? 완공될 때까지 내가 기다려준다. 다만 내가 완공될 때까지 기다려준 대신에 너 뭐라고 그랬어? 여기 들어가 살기 위해서 이거 기다려준 거야. 너가 여기 입주 안 할 거면은 나는 기다려주지 않아. 그러니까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요? 세대 전원이 이 비주택으로 입주를 해야 됩니다. 입주를 해서 1년 이상 거주를 꼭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할 때는 여기에 입주할 필요가 없어요. 3년 이내에만 A를 팔면, 여러분이 정말 3년 이내에만 A를 팔면 이 비분양권이 주택이 된 그 상태의 주택에 들어가서 거주를 해야 될 의무가 전혀 없는데 3년이 경과하면, 얘를 매수한 시점부터 3년이 경과했어요. 근데 얘를 못 팔았어, A를. 그런 경우에는 이게 주택으로 준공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로부터 3년 이내. 굉장히 오랜 시간이죠. 이거 분양권에서 준공되는데 3년 걸렸어요. 그 이후에 또 3년을 기다려서 거의 6년 정도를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6년, 7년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 A를 팔 시간을 6, 7년을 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거의 뭐 6년에서 7년 동안 내가 이 주택을 유지했죠. 나는 6년에서 7년 동안 이 주택을 유지했는데 나중에 여기에 입주만 하게 되면은 이 모든 기간을 다 1주택자로 봐서 양도세 비과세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좋죠. <laughs> 그래서 은근히 주택 하나 매수하신 상태에서는 분양권을 추가로 매수하면 거의 6년 정도를 2주택자, 사실상 두 개 가지고 있는데 6년 동안 6년 뒤에 A만 팔면 6년간 1주택자로 인정을 해줘서 얘를 비과세로 파는 거예요. 이런 신기한 제도가 또 있다. 입주권도 여기 나오는 분양권과 똑같이 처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주권도 이런 식으로 또 6, 7년간 보유를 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하시는 투자가 주택을 하나 가진 상태에서 재개발 입주권 같은 거를 매수하시는 거죠. 사실은 이 조건이 없었습니다. 이건 또 1년 이상을 또 경과해서 사야 되는 조건이 없었어서 A주택 사자마자 다음날 그냥 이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사는 거예요. 그 나중에는 이렇게 이렇게 처리를 해가지고 비과세 받았었는데 요거는 약간 규제가 걸렸습니다.
요 텀을 1년 이상은 경과를 해서 매수 시점을 1년 이상은 텀을 둬라 라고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이 내용 그대로, 그러니까 일시적 2주택처럼 할 수 있는데 좀 더 시간을 준다. 분양권은 또는 입주권은 조금 더 시간을 줘서 한 6년까지도 시간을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내용 같지만 듣고 보면 쉽죠. 자, 그래서 이게 사실 이게 대처를 잘못하면은 세금을 낼 수가 있어요. 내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데 내가 잘만 대처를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것만 잘해도 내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괜히 세금을 막 2, 3억씩 내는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은 여러분 양도세는 일단 안 내는 게 맞아요. 웬만하면 양도세를 낸다는 거는 뭐 다주택자들 뭐 4개, 5개 이상씩 있는 분들이 양도세를 내는 거고, 내가 주택이 한 두 채 정도 있으신 분들은 양도세를 낸다는 거는 좀 뭔가 너무 공부를 안 해서 세금을 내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내가 아주 작은 조치 하나만 해주면은 세금 한 1, 2억 낼 거를 그냥 안 낼 수가 있는데 괜히 내고 있는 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이런 좀 방송을 찍는 거고, 물론 내가 탈세는 하면 안 되겠지만 법적으로 비과세가 될 수 있는 거를 괜히 낼 필요는 없잖아요. 세금을 좀 아끼시라고 이런 영상을 찍습니다. 이 세금 제도는 굉장히 많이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블로그 같은 거에서 대충 보고 그냥 판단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맨날 헷갈리고 세금 안 낼 거를 괜히 내고 이렇게 되는 이유가 대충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해보다 보면 이게 업데이트가 안 된 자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글에다가 일시적 2주택 비과세라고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첫 화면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의 자료가 거짓말이 아닌데 계속 바뀌다 보니까 옛날 내용들이 그냥 그대로 올라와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런 걸 검색해서 보게 되면 전혀 엉뚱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했다가 나중에 안 돼가지고 막 몇 억씩 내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 자, 참고로 요 안에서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반영하는 자료는 단 한 개도 없었어요. 이거 보고 세금 대응하시면 다 틀린다는 거예요. 아, 이게 어떻게 검색을 해서 다 틀린 내용이 나오면 어떻게 내가 알아봐야 되냐. 소득세법 시행령을 읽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오늘 제가 영상에는 안 띄웠지만 열심히 자료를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들을 열심히 자료로 넣어놨는데 여러분 지겨우실까봐 이렇게 읽진 않았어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소득세법 시행령을 읽어보시는 게 제일 좋고, 또는 책을 보거나, 이거는 책도 사실 계속 바뀌기 때문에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가장 좋은 건 세법을 직접 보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내가 그걸 <laughs> 법을 직접 본다는 게 좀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보통은 내가 좀 자금의 여력이 있다, 세무사 찾아가서 돈을 내고 상담을 받으면 되고요. 그냥 돈도 없고 이 법도 보기 힘들고 다 못하겠는데요. 무료로 볼 수 있는 모두의 부동산을 구독하면 됩니다. 더 쉽네요, 그죠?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문제 하나 풀어보세요. 잘 읽어보시고, 읽지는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화면 정지하고 <laughs> 잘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이게 뭐냐면은 저희 모두의부동산 부동산 강사나 전문가 포지션, 부동산 전문가 채용할 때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 중 하나예요. 이거 못 맞추면 입사 못합니다. 전문가들은, 그러니까 뭐 유튜브 편집자 이런 분들은 전혀 알 필요 없고요. 저희 전문가 강사, 누굴 가르치거나 상담하시는 분들은 이런 문제들을 이제 하나라도 틀리면 입사가 안 되죠. 여러분, 근데 사실 이게 여러분들도 이제는 지금은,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못 푸셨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정 심심하시면 풀어보시고요. <laughs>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실 수 있다면 양도세는 마스터를 했다, 내가 다른 사람 가르칠 수준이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대부분은 맞추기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영상 보셨기 때문에 맞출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재미없어 보이는 퀴즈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고, 오늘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모두 답을 하실 수 이제 있으리라 믿습니다. 세금 영상은 1년에 한 번 정도씩 찍는데 이게 작년에도 찍었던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이 이 세금이라는 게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안 맞아요, 지금. 그래서 매년 좀 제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또 다음 2020 하반기 정도에 큰 변화가 있으면 또 그때 한번 또 정리해 드릴 거고, 큰 변화가 없으면은 내년 정도에 한번 세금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한테 물어보기 싫으신 분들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 또 다음번에는 이제 투자 관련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